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100% 무료 주식 채널의 김재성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시황부터 보실게요. 오늘 증시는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현재 증시의 흐름은 미국 기업의 호실적 기대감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금리 인상 등의 리스크들이 혼합되면서 변동성 있는 장세, 하루는 올랐다가 하루는 떨어지고 이런 식의 변동성 있는 장세를 계속 보여주는 흐름인데요. 오늘 증시가 하락하고 있는 이유는 역시나 이 파월 의장이 한마디를 또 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파월 의장의 한마디에 증시가 오락가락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미 나왔었던 이야기를 이 양반은 왜 또 해가지고 증시에 충격을 주는지 모르겠는데 빅 스텝 예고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주가가 빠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파월 의장의 연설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간밤에 이제 연설을 했었죠. 그래서 굉장히 불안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5월달에 이제 빅 스텝 예고를 하면서 증시에 충격을 좀 줬다 보시면 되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결국 미국 기업들의 실적이 좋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하방이 어느 정도 닫힐 거예요. 지금은 변동성 있는 장세가 유지되고 있지만 결국 이 증시의 하방이 좀 닫힐 거다. 그리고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증시가 회복되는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 당장은 증시가 굉장히 불안정하기 때문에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특정 섹터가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 장세가 좀 연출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는 특정 섹터 안에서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수급이 강한 종목을 선별해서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단타 종목 보내드렸는데 오늘 아침 8시 50분에 한일사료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오늘 동시호가 14% 이상 강한 수급 확인 후 단타에 참여하신 분들께 보내드렸는데 시초가 매수에 강하게 수급 들어오면서 현재 27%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오늘 5% 이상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라고 하면 계속 보면서 대응해야 되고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수급이 가장 강한 종목을 선별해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9시 15분 이내 3에서 5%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문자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아침 8시 50분에 종목명과 그리고 시초가에 매수해서 3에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된다라고 보내드렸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문자 받으시면 제가 보내드린 종목을 아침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딱 되면은 시장이 열리면서 체결이 되거든요. 제가 선별해서 추천드린 종목은 9시 15분 이내 수급이 강하게 물리면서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15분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최소 3에서 5% 이상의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거나 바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아침에 딱 15분만 투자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20% 이상 한일사료가 급등이 나왔는데 왜 5% 정도밖에 수익을 못 받냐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옆에 딱 붙어서 같이 단타를 할 수 있으면 계속 보면서 수익률을 더 가져갔겠죠. 그런데 그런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오랜 시간 경험하면서 여러분들 손실 절대 보지 않도록 저만의 기준을 만든 겁니다. 이렇게 했더니 손실 안 보고 매일 3에서 5% 수익은 가져가더라. 그래서 여러분들도 수익률을 더 높이 가져가면 좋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만 잘 따라주시면 매일 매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한일사료를 제가 처음 추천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제도 4월 21일 날 시초가에 매매해서 6% 정도의 수익을 받고요.
오늘도 이제 수익을 보고, 물론 계속 들고 있었으면 엄청난 수익이 됐겠지만 결과론적인 이야기인 거고 주식에는 100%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단타로 수익을 내기가 좋은데요. 단타 종목 받으셔서 매일 3에서 5% 이상의 수익을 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RH 개인번호 010-5738-8682번으로 이렇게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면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한일사료 보내드렸고 이번 주에도 현대사료, 대한제당후, 광림, 어제 또 한일사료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매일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같이 수급이 불안정한 시장에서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RH 개인번호 010-5738-8682번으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따로 광고가 없죠? 보통 유튜브에 이제 중간중간에 광고가 나오는데 제 영상 보시면 광고가 없을 겁니다. 상업적인 목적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과 유튜브라는 공간에서 이제 함께 소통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여러분들의 주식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휴림로봇 보실게요. 자, 휴림로봇 로봇 관련주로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인데 지금부터 이제 로봇주들이 다시 한번 수급들이 들어올 겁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5월달이 좀 가까워지고 있죠. 5월달에 윤석열 정부가 이제 출범하면서 로봇주에 대한 다시 이야기가 나올 거고 로봇 정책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언급이 될 거예요. 그리고 삼성전자라든지 지금 KT, LG에서 로봇 관련된 사업들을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고 별도로 로봇 부서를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M&A나 아니면 사업의 파트너 체결로서 업무 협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로봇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수급들이 들어올 겁니다. 이미 어제부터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자, 로봇주들이 이렇게 관심을 받은 이후에 거래량이 이렇게 잠겨 있었어요. 잠겨 있을 때는 주가가 조정을 받는 구간이죠. 다시 한번 거래량이 실린다면, 실리면서 상승이 나온다면 세력들이 다시 한번 매집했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어제 이 구간에서 양봉이 떠주면서 의미 있는 거래량이 딱 실려줬죠. 거래량 잠겨있는 상태에서 약간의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져줬고 오늘 갭으로 띄운 다음에 음봉으로 찍어 누르긴 했지만 11% 정도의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거래량이 터졌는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오늘 음봉이 나왔지만 조정 이후에 이 구간을, 전고점 구간을 뚫고 올라갔다는 거는 다시 한번 여기서 놀아주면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휴림 로봇의 한계폭이 원래는 여기였는데 전고점이 이 자리를 갭으로 뚫어버렸다. 오늘 음봉으로 찍어 누르긴 했지만 이 자리만 버텨준다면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과거에 그런 차트들이 있었죠. 차트 보시면 휴림 로봇의 1차 상승이 나오는 시기에 이런 식으로 이제 거래량이 죽어 있다가 거래량 실리면서 상승이 나왔어요. 갭으로 띄워줬어요. 갭으로 띄워준 이후에 장 막판에 음봉으로 밀리면서 주가가 빠졌는데 결국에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이런 식으로 이 자리에서 눌려주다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도 이런 식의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버텨주면서 눌려주다가 급등 나오는 형태의 추가적인 2차 상승이 나오는 형태의 모습을 보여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5월달을 기점으로 해서 로봇주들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테마가 죽었을 때 이렇게 상승이 나온 이후에 죽은 주식들은 여기서 거래량이 터집니다. 하락이 나오면서 하락 조정받으면서 이런 자리에서 음봉 거래량이 막 터져주는데 거래량이 완전히 잠겨있는 상태에서 의미 있는 거래량 딱 실려주면서 상승이 나왔다는 거는 더군다나 이 전고점 자리를 한 번에 뚫어줬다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그래서 휴림로봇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대응 전략만 잘 준비하셔서 대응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2차 상승에 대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지금 로봇주에서 가장 시세가 세게 올라가고 있는데 AI 자율주행 로봇 공개에 연일 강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 보시면 이제 서울 코엑스에서 열리고 있는 월드 IT쇼에서 자체 개발한 인공지능 자율주행 로봇 테트라를 공개했어요. 그래서 이 로봇은 물류 전문 로봇이에요. 이제 물류 창고에서 일하는 로봇인데 AI를 탑재해서 혼자 생각하면서 움직이면서 자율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는 로봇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이 로봇주들이 윤석열 정부의 이제 정책도 그렇지만 지금 대기업들 KT라든지 이제 LG, 삼성 같은 이런 대기업들이 로봇 생태계를 만들겠다 그러면서 로봇 부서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만큼 로봇에 관심이 많고 AI 쪽에 관심이 많은데 이 로봇주들이 이 대기업들과 어떤 M&A라든지 아니면은 업무 파트너십 체결에 대한 MOU죠. 이런 것들에 대한 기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는 주가가 다시 한번 폭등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다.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최근에 M&A의 키 맨 안준영 사장을 미래산업연구본부로 보냈습니다. 이 본부장으로 보냈어요. 그래서 원래는 부사장이었는데 사장으로 승격을 시키면서 미래산업연구원 본부장으로 승격을 시켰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뭐냐? 이 안준영 사장이 M&A의 귀재입니다. 그래서 업체를 인수하고 기업을 인수하는데 굉장히 특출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런 사람을 미래산업연구본부 본부장으로 앉혔다? 이 얘기는 뭐냐? 로봇과 메타버스 등의 신사업 분야의 속도를 더욱더 극대화시키겠다. 결국에는 삼성전자에서 굵직한 인수합병을 성사시킨 안 사장의 이력을 토대로 해서 인수합병을 하겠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로봇주들이 조만간에 삼성전자와 M&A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가 지금부터 이 로봇주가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눌러주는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매매 시나리오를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혼자 대응하시게 되면 주가 이렇게 오르더라도 조정받는 구간, 그리고 오늘같이 상승이 나오다가 다시 하락으로 눌러주게 되면 여러분들이 멘탈이 많이 흔들리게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좀 대응해 드릴 건데요. 자, 주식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지 대응이 되는 겁니다. 왜냐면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이미 나온 캔들을 가지고 피드백을 주거나 아니면은 앞으로의 주가 흐름을 예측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지금부터 이제 로봇주들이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의 시기가 왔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서 충분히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기 위해서 휴림로봇 카톡방을 열었어요. 그래서 이 카톡방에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 대응해드릴 거고요. 이 실시간 대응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시나리오 제공하면서 매수 타점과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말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카톡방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 로봇주로 충분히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관련해서 M&A에 대한 내용이 인수합병이죠. 지금 증권사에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로봇주와 메타버스가 후보군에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로봇주의 후보군에 대한 종목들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 받으셔서 투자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더 좋은 투자하실 수 있고요. 휴림로봇 카톡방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서 실시간 대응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측 개인번호 010-5738-888번으로 휴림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초대 링크 받으시면 카톡방에 입장하셔서 휴림로봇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 되고요. 아래측 개인번호로 휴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